언론사는 미디어의 사회적 책임을 위해 무슨 노력을 하고 있나요? 제가 모든 언론사의 <laughs> 뭐 상황을 다 아는 건 아니라서 많은 언론사들이 이제 사회적 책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런 부분들은 있어요. 그 언론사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영세합니다. <laughs> 굉장히 영세해요. 이를테면 삼성전자, 뭐 SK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뭐 하이닉스 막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굉장히 매출 규모도 크고 막 그러거든요. KBS가 매출액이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매출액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어요. 예. 몇천억 원 수준, 1조 원 정도 안팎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1조 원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것 같죠. 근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방송사거든요. 그리고 여기 직원도 엄청 많아요. 여기는 수천 명이에요. 근데 1조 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은 티나게 뭔가를 공헌 활동을 하는 거는 굉장히 없다. 없다라기보다는 노력은 하지만 없는 거고, 사회적 책임은 사실은 좋은 보도를 하는 게 저는 언론사는 가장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건데 부족한 부분이 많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그 부분은 언론인과 언론사들이 좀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가짜뉴스 처벌법 입법 현재 상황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때 가짜뉴스 처벌법이 여러 개가 올라왔어요. 그게 정확하게는 가짜뉴스 처벌법은 아니고 이름은 속칭 가짜뉴스 처벌법이죠. 뭐 속칭 검수완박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예를 들면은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개인을 처벌하는 게 있고 하나는 그거를 게재한 언론사나 플랫폼 사업자를 벌금을 때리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박광온 의원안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안에 가짜뉴스와 준하는 그런 거를 삭제를 안 할 경우에 매출액의 100분의 10을 과징금으로 매긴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막 수백억 원 내면 그렇게 되면. 그래서 이거는 표현의 자유를 너무 침해한다라는 비판이 있어가지고 그 법안이 통과되지는 않았고요. 가짜뉴스를 법으로 뭔가를 해결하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어디까지 가짜뉴스인가. 사람들마다 내 마음속에 가짜뉴스의 기준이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게 표현의 자유를 상당히 위축시킬 수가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규제를 안 하는 건 아닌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방식이 조금 갑론을박이 있어요. 뭐 싱가포르나 이런 데 조금 개인의 자유를 굉장히 억압하는, 좀 제한하는 전체주의적 성격이 있는 국가에서 주로 이 가짜뉴스 처벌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는 아마 좀 도입되기는 힘들고 부작용도 굉장히 많고 내로남불이 굉장히 우리 편 거는 가짜뉴스가 아니고 저쪽 편 거는 가짜뉴스라는 이런 이중잣대가 상당히 횡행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법으로 규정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민들의 미디어 literacy와 팩트체크와 뭐 이런 걸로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제목만 보고 클릭했다가 본문의 낭패 골라보는 스킬은 무엇일까요?
제목 보고 궁금한 거를 클릭 안 하시는 인내심을 기르시면 됩니다. <laughs> 인내심을 기르세요. 예, 이게 낭패가 아니라 그냥 사실은 이거 많이 보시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딱 봐도 시아버지 들어와서 털이 곤두섰다. 이게 내용이 있을까요, 이게? 없습니다. 봐도 허무하실 거예요. 하지만 진짜 못 배길 것 같아요. 저도 저거 보면은 막 클릭하고 싶어서 인내심을 기르시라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또 뭐가 있을까요? 한 주제에 대해서 진보 보수 언론사의 기사를 다 읽어보는 게 좋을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다 읽어보시면 좋죠. 근데 참 바쁜데 이거 언제 다 읽습니까? 본인이 보기에 이거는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는 사안에 대해서는 근데 다 읽어보시는 진영을 조금 특히 정쟁의 대상이나 논쟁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같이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거는 저도 굉장히 균형을 잡기 위해 노력을 하지만은 저의 기본적인 어떤 스탠스라든지 자라온 이런 뭐 정치적 성향이란 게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배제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세상에 완벽한 중간은 없습니다. 꼭 중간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심지어는. 그러니까 사실에 기반해서 의견을 해석을 하는 거는 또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근데 그 해석이 틀릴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좀 가능성을, 오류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좋아서, 이를테면은 서해 공무원 이 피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첨예한 문제거든요. 어느 정도 저는 진보와 보수의 의견이 다 존중받고 충분히 이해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균형 잡히게 좀 여러 가지를 보시는 게 논쟁적인 사안은 좋다라고 분명합니다. 조중동은 믿을 만한 매체인가요? 최근에 강준만 교수가 한겨레에 조중동 프레임이라는 칼럼을 썼어요. 한번 찾아서 조중동 프레임이라고 한번 검색해서 읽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뭐냐면은 진보 진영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조중동은 악마다. 조중동을 읽으면 조중동이 하는 대로 반대만 하면 된다. 뭐 이런 사례들을 막 쫙 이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조중동 프레임이라는 게 사실은 진보 진영을 망쳤다. 조중동 반대로만 하면 되니까. 근데 그게 실제로 그렇게 작동을 했냐라는 거죠. 믿을 만한 매체있냐라고 물어보시면은 믿지 못할 때 많습니다. <laughs> 믿지 못할 때 많아요, 실제. 예, 저는 굉장히 많은 언론사들을 보니까. 그렇지만은 다 틀린 내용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이거를 정파적으로 너무 볼 필요는 없다. 조중동은 악마가 아닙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게 현실이니까. 그래서 특히 조선일보의 문화기사 같은 거는 되게 훌륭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기 기자 숫자도 많고, 그래서 굉장히 특정 분야에 있어서는 특히 훌륭한 기사들이 많기 때문에 균형감 있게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미디어 비평 옴부즈맨 프로그램이 계속 줄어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TBS에서 옴부즈맨 프로그램을 라디오 <laughs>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에 오전 9시에 청취율이 매우 잘 나와요. 제가 잘해서 그런가 봐요. <laughs> 그런데 일반적으로 청취율이나 시청률이 안 나옵니다. 예, 재미없게 만들어서 그런 것도 수도 있어요. 근데 옴부즈맨 프로그램이 약간 방어적이거든요. 우리 방송사에서 이런 거 했는데 이런 거 좀 잘못했다, 잘했다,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되게 좀 형식 자체가 그랬는데, 이거는 좀 형식 파괴를 좀 저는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미디어 비평 프로그램, 옴부즈맨 프로그램이 조금 더 메인 시간대에 잘 만들려고 좀 할 수도 있고요. KBS에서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나 뭐 이런 것도 시도를 했죠. 미디어 비평 프로그램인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비판도 많이 하고 잘한 부분도 칭찬했어요. 제가 2번 출연했다가 기레기라고 욕 엄청 먹었어요. 근데 제가 얘기했던 거 다 맞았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는 뭐 틀렸다고 욕을 먹었죠. 막 맞지 않는다고 욕을 먹었지만은 조국 사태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얘기도 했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쨌든 그런 프로그램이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는 조금 그런 게 적다라고 하는 거고, 클릭수가 수입원이 되지 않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신고를 해가지고 <laughs> 폐쇄를 시킨 게 지금 여러 개가 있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 이를테면 조민 씨 괴롭힘으로 잠깐 한 달간 수익 정진하고요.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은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 신고를 하십시오. 그리고 클릭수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하지 않는, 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컨텐츠다라고 하면은 뭐 구글에서 조치를 할 수는 있겠죠. 구글이나 네이버가. 네이버에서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뉴스제휴평가위원회에서 평가를 해가지고 퇴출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활발한 신고 정신, 첫 번째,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게 구글이 됐든 네이버가 됐든 어디가 됐든 신고하시라. 두 번째는 가급적이면 그런 콘텐츠 <laughs> 클릭을 하지 마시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담당 기자가 전부 작성하나요? 원래는 취재 기자와 편집 기자가 나눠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경향신문이라는 신문사에 있었는데 전통적으로는 편집 기자가 제목을 다는데요. 지금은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하다 보니까 취재 기자가 제목을 달고요. 안에 데스크가 큰 무리가 없으면 바로 통과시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case by case고, 근데 전통적으로 큰 언론사들 같은 경우에는 마감 시간이 있는 언론사들, 특히 신문 지면에 나온 제목들 같은 경우에는 다 편집 기자가 따로 본다. 그거는 방송사도 방송 편집 기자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짜뉴스 남발로 청년 세대들이 팩트조차 불신하고 있는 실정인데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제가 대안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게 거대한 어떤 미디어 환경의 변화인데 저 같은 개인이 사실 뭔가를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데 저는 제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영역 내에서 하는 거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보 과부하 시대고 우리가 좀 이런 것들을 접했을 때 그런 것들을 의심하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다른 강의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섹시하면 의심하라.
뭔가 되게 섹시하면요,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놀라운 사실이 이제서야 알려졌을 리가 없다라는 기본적으로 사회의 불신을 조금 <laughs> 가지시고 조금 세상을 바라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